자취인생 10년, 로봇 청소기 첫 경험, 입문자의 관점에서 괜찮을까요? 안녕하세요. 내가 사는 이유 와이바입니다. 요즘 정말 이 로봇 청소기의 춘추 전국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뭐 작은 브랜드든 큰 브랜드든 너나 할 것 없이 너무나 많은 <laughs> 로봇 청소기들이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죠. 자고 일어나면 또 다른 로청이 나오고, 이렇게 점점 좋아지다 보니까 각 브랜드의 간판이라고 할 수 있는 플래그십 라인들이 거의 200만원 가까운 금액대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저처럼 아직까지도 로봇 청소기 경험이 없는 분들, 말 그대로 열심히 내 손이 최고야를 외쳤던 저 같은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부담스러운 가격대예요. 근데 따지고 보면 저희 집에 흡입 청소기 한 대랑 그리고 물걸레 청소기 한 대 요거 합치면 충분히 사요. 각설하고 오늘은 에코백스 브랜드와 함께 하는데요. 그 중에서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업로드 기준 7일도 안 된 에코백스 내 가성비 라인 N시리즈의 에코백스 디봇 N20 pro plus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미리 받아서 한 일주일 동안 열심히 굴려봤는데요. 요즘은 로봇 청소기에 있어서 일가견이 있는 박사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일단 가격부터 이야기를 해보면 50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해요. 정확하게 50만원대라는 금액의 투자로 흡입 청소, 물걸레 빡빡이 청소, 그리고 자동 먼지 흡입 스테이션까지. 쉽게 말해서 자동 걸레 세척이라든지 걸레 건조 기능은 없습니다. 가성비니까. 그래서 이 제품은 걸레 정도는 바를 C자를 들고 내가 빠는 게 최고지, 이런 관점과 <laughs> 생각의 분들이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먼저 특이점이라고 할까요? 에코백스 내에서도 그리고 기존 대부분의 로청과도 비교해서 차별점이라고 한다면 먼지 스테이션에 있어요. 먼지 봉투가 없습니다. 이름이 거창하게 무진장 길어요. 멀티 사이클론 자동 집진 스테이션. 멀티 사이클론이라는 이 기술을 접목한 에코백스 내 최초의 제품인데요. 요지는 딱 이거예요. 추가적으로 소모품 사지 말아라. 돈 아껴라. 먼지 봉투 사는 것도 귀찮고 갈아 끼는 것도 까먹지 않냐. 사실 기존의 이 먼지 스테이션들이 먼지 봉투를 고집했던 게 냄새라든지 이 먼지의 이슈잖아요. 그래서 저도 나름 꼼꼼히 지켜봤는데 한 일주일 동안 본 결과 냄새 이슈는 전혀 없더라고요. 그 정도로 사중의 필터가 꼼꼼하게 일처리를 합니다. 여기서 제 소신 발언을 좀 해보자면 저는 이 특장점이 저에게는 너무나 큰 장점으로 메리트가 있었어요. 제가 일반 청소기도 먼지 스테이션이 있는 제품들을 일전에 정말 오랫동안 써봤지만 결국에 가서 나중에는 이 제품을 당근 처리하고 샤크를 구매할 때도 먼지 스테이션이 없던 걸로 구매했던 이유가 이 먼지 스테이션 안에 있는 먼지 봉투를 제때제때 갈아주지 않으면 와, 냄새가 먼지를 흡입할 때마다 꼬랑내가 나요. 근데 이 친구는 확실히 이 먼지의 비움의 과정을 눈으로 계속해서 볼 수 있다 보니까 우리에게 계속 신호를 주고요, 압박을 줘요. 먼지 비울 때 됐다, 그냥 비워라. 안 비우면 터진다. 안 비우면 냄새 난다. 단 아쉬운 건 먼지 한 톨 1도 없게끔 스테이션으로 흡입시키지는 못하더라고요. 제가 정말 청소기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청소기는요, 뭐 로봇이 됐든 뭐 셀프가 됐든 뭐가 됐든 주인이 좀 부지런해야 돼요. 그래야 내가 투자한 만큼의 성능을 계속해서 뽑아 먹을 수가 있어요. 청소기도 어느 정도 청소는 필수다. 자, 그러면 청소는 정말 잘하는지 흡입부터 봐야 되는데요. 수치적으로 8000파스칼이에요. 요즘에 프리미엄이라고 하는 우리 형님들을 보면 거의 평균 만을 왔다 갔다 하잖아요. 거의 뭐 50만원대인데 불구하고 근사치다, 강력하다. 근데 이런 숫자놀이 이제 지겹지 않나요? 대부분의 이제 우리가 아는 브랜드 내에서는 상향 평준화가 됐다 보니까 그래도 숫자를 안 짚고 가기엔 한국에서 역시 숫자의 힘이란, 사이드 브러쉬 하나가 먼지를 모아서 메인부에서 흡입하는 다 아시는 그런 형태로 청소가 돌아갑니다. 흡입은 쭉 보여드릴게요. 근데 사실 살면서 우리가 서리태를 뭐 미숫가루를 얼마나 쏟겠어요. 가장 중요한 이슈는 머리카락인데요. 그래서 보셔야 되는 게 브러쉬예요. 요즘 보면 우리 로봇 청소기 회사들 브러쉬 자랑 뭐 난리 났죠. 우리는 머리카락을 뭐 자른다던 둥. 에코백스 이 제품은 제로탱글 엉킴 방지 기술이 적용돼서 단계적으로 머리카락 엉킴을 방지하는 그런 기술이 적용됐더라고요. 일단 브러쉬 자체가 V자 형태라서 머리카락이 꼬이는 걸 최소화하고, 그리고 이쪽에 보면 이중으로 빗살무늬 형태의 빗이 있어서 머리카락을 딱딱 제거해요. 마지막으로는 강력한 흡입력으로 빨아들입니다. 특히 이 정전기 브러쉬 요게 되게 촘촘하게 박혀 있어서 이런 틈 사이 틈 사이도 일처리를 잘하더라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걸레질을 봐야 되는데 빡빡이 형태입니다. 아무래도 뭐 아쉬운 분들도 계실 거예요. 요즘에 회전형 제품이 거의 주를 이루고 있고 에코백스 내에서도 프리미엄 라인으로 갈수록 회전형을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저는 약간 좀 행복 회로가 돌아가더라고요. 제가 이제 수동으로 제가 해야 되는 물청소기가 정말 많은데 롤러 하나짜리까진 괜찮았는데 요번에 롤러 두 개짜리를 드리면서 생각보다 관리가 벅차더라고요. 얘는 딱 한 장이라서 그것도 두껍지 않아서 발을 씻자 그냥 딱 뿌려주고 그 김에 세면대 청소도 하면서 빨아주고 햇빛에 널어주면 금방 깔끔하게 말라요. 잠깐 걸레 세척으로 빠졌는데 중요하잖아요. 어쨌든 분당 480회의 걸레질을 하고 180ml 물탱크에서 물을 지속적으로 공급받는 형태인데요. 물론 요즘 형님들이 가지고 있다는 뭐 늘어나는 팔이라든지 이런 건 전혀 없기 때문에 사각지대는 감내를 해야 돼요. 케첩 시연하다가 정말 청소기 안에 다 닦는데 이런 거 절대 하지 마시고요. 제 손으로도 잘 안 닦여지는 이런 본드 같은 눌러붙는 거 역시나 무리지만 기본적인 일반 먼지라든지 이런 걸레질은 스무스하게 잘합니다. 그러면 진짜 잘하는지 이걸 우리가 꼼꼼하게 보기 위해서 봐야 되는 게 또 매핑이죠. 야, 진짜 매핑 빠르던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가성비 라인이라서 세월아 네월아 걸릴 줄 알았는데 10분도 채 안 걸리더라고요. 저희 집이 한 20평대 초반인데. 그리고 나서 지가 여기저기 다니면서 열일하는 이 모습이 개인적으로 뿌듯하고요. 가벽 설정 이런 것들 다 폰으로 가능하고요. 그러면 여기서 과연 이 친구가 머릿속에 이 지도를 잘 그려놓고 안전운전하는지가 관건인데, 회피 실력을 보면 꽝꽝 거리는 건 확실히 없어요. 대신 가성비라 전선은 역시 못 피합니다. 근데 또 다행인 건 씹어먹진 않더라고요. 멈추지도 않고요. 들여밟고 몇 번 시도하다가 빠져나가요. 그대로 갑니다. 전면부 센서에 딱 걸리면 근접해서 피하는 것 같고, 그 외에는 살포시 닫고 인식하고 피하는 것 같아요. 이런 의자는 가벼워서 그런지 막 이리저리 끌고 다니진 않는데 이동이 살짝 있어요. 그러다가 제풀에 지쳐서 다른 청소를 이제 또 이동해서 하죠. 그 밖에 20mm 문턱 등반 당연히 가능하고요. 낙하 방지 센서 기본이고, 아쉽게도 물걸레 리프팅 기능이 없어요. 가성비니까. 배터리가 5200mAh로 기본 모드 기준 300분 청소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장점을 한 가지 더 꼽자면 IT와 거리가 먼 부모님께 선물하기도 좋은 제품인 것 같은 게 간단해요. 버튼만으로 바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전원 누르면 알아서 매핑하고 청소하고, 홈키 누르면 집으로 돌아가고, 스팟키 누르면 누르는 곳을 기점으로 해서 일정 반경만의 스팟만을 또 청소하기도 해요. 앱의 경우에는 4단계 흡입 조절, 3단계 물량 조절, 그리고 2단계 진동세기 조절이 가능하고요. 소음은 최대 82데시벨 정도로. 이렇게 해서 일주일간 사용해본 에코백스 디봇 N20 pro plus 제품의 리뷰를 남겨봤는데요. 로봇 청소기 메인 브랜드를 뭔가 고집하면서도 지갑 방어를 하고 싶은, 그리고 신경을 다 내려놓고 로봇 청소기에 모든 걸 맡길 수 있는 그런 분이라면, 마무리 걸레 빠는 거 정도야 뭐 내가 하고 말지 요런 생각이시라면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반대로 A부터 Z까지 이 모든 청소에 청소기 관리까지 내가 손을 떼고 싶다면 조금 더 투자하셔서, 훨씬 더 투자하셔서 프리미엄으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거 아시죠? 저도 이 청소기 저 청소기 사보면서 매번 느끼는 바지만 완전히 손을 떼버리는 순간 청소기가 내가 투자한 만큼의 그 실력치를 10분 발휘하기가 힘들다는 거. 유익했다면 구독, 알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와이바이 바이바이.